ອືມອືມອັນນີ້ພິຍາໂອອາແອອກອນັ້ນອອກນອ พี่ขานีมากหลยระแสต่มาอมมาอมาเลยขึนอดมันมันเลยเนาะโอ้แบงค์นั่อะไรอะไรอะไรอะไรอะไรมก็ิพอมนก็ิพอจะมนะบอบอมูน่อยมูอลยไอหเดี๋ยมูมเชัวแบงค์ 오, 아니, 상모님 아니, 병원 아니야. 아니. 저는, 아, 아, 저는 안 돼요. 저는 안 돼요. 면 네. 이거 도전하고 구 제가 봄이 필요가 없어요. 이거. 루긴 달라. 뭔지 알바. 나도 했나. 뭐 12, 1 엄마가 별로. 애 기록하고 그 아니, 밥같이 먹어요. 밥. 야도 아, 네. 뭐, 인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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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อืมกเแน่นนนะอไรอไรผลออนแรงไร่ผลพันธุ์อเอืมมงแซม่ไดบอกปีล้าถึงเลยโอ้เออจมาดซับซับบอแล้วดึงหแล้วใช้มือใส่เลยอ่ามือมือเนือเลยพอยกินหมดได้ก็เอาอันนี้พ่อพ่ออยากินหมดได้ก็เหลือก็โลดแม่กินม่แัวซับเาีตอน

อันนี้พี่เอาเอาเอันนันออกนะเบียดเออไม่มีสิทธิ์เขาไปทายเหรเพี่ป้าบัเนี้โอเคก็ว่าช้ากันมาป้าพี่โอ้ยเีมีซีมาทัะงหมดเลยทายอย่างเงี้เฮ้ยอร่ยมากเล 예, 말단이었어서 쥐요 쥐. 이거 이제 아빠 거 따로 남겨놓은 건데 쥐 다리. 네 예, 진짜 레알 지죠. 나중에 태국 악동 예, 유튜브 가서 보, 어, 보시면 쪼, 어, 나중에 영상 하나 지 어, 고기 영상 올릴 거니까 그때 보시면 살아있는 쥐 영상부터 있을 거예요. 예, 쥐 살아 있는 거부터. 살아있는 거 직접 잡아서 이거다 죽이고, 저거 죽였다니까좀이상한이고이고 죽이고, 죽이이 매, 죽이고, 고죽고 죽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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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고 죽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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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이 아마 영상 보시면 어, 말단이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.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시가 지가, 지가 엄청 커가지고. 야 그거 먹이. 거 먹이. 미아 이거 뭐 이거 이먹이먹 너무 안 먹어. 나 선영아, 선 먹어봐. 선영이 먹어봐. 맛이 어떤가? 선영이도 안 먹는 데 선영이도 안 먹는 야, 무슨 맛이야? 야, 알루미 마이? 땅봐 이거 뭐, 뭐야 이영표 아니야? 얘 이영표 아니야? 검은색은? 그렇지 쥐인 것만 모르면은 당연히 먹, 어, 먹었겠죠 사람들이 근데 이게 진짜 알고 내가 그 모습을 다 봤기 때문에 더 거시기 <laughs> 뭐니 보기에는 보기에는 되게 맛있어 보이긴 해요 솔직히 봐보세요 보는 것만 보이는 대로만 보면은 어, 맛있어 보이지 I could keep me, I'm a I s h take it. h e e I'm s o r i b e g i n g e you? I stop a g i e d me if I c 음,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진짜로 그때 며칠 전에 돼지바베큐한 거랑 비슷해 생긴 게비주얼이요 음, 비주얼은 비슷한데, 이 대가리는 대가리는 안 먹고, 대가리는 대가리는 먹는 거 아니래요. 안 먹는 대 대가리는... 머신 머신 뭐신 이거 네, 며칠 뒤에 이쥐 잡은 어, 영상은 네, 유튜브에다가 네, 올리도록 할게요. 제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? 제가 이 쥐고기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, 돈은 내가 다 쓰고 지금 얘네들만 신나게 먹는 그런 상황이죠. <laughs> 야만이긴. <많이 있긴>. 아, <laughs> 다 거의 다 먹었다. 아? 징. 선영이 어머니도 드세요. 예,

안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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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니안 먹어 니 아니 아마 아니 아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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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돼 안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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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 아니 야니 아니 마키야탐아탐 아니 아니 키마키니 아니 아니 아안아마 아니 아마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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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니 아니 아니 아 아동경영 멸치님이 전캐시를 포인하였습니다. G G G G G 보다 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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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

<laughs> 아이 이렇게 조금 야 선영 여기 선영이 조금 있다 선영 응? <laughs> 선영 조금 먹어 봐 여기 응? 아니 여기, 여기 여기 널위해서 남겨 놨네. 아, 네, 시작 해요. 응? 아, 먹어요. 응. 아주 먹어요. 갈배버 해지징. 아, 갈배버 진짜. 아, 아, 어, 아니. 아니야. 아. 아니요. 아! <laughs> 아니, 쥐다 없어졌어. 쥐. 쥐 어디 갔냐, 이거? 쥐 어디 갔냐? 쥐가 어디 갔냐? 네. 쥐가 없어. 어, 쥐가 없어졌어요. <웃음> <웃음> Hãy subscribe mà kênh Ghiền Mì Gõ Để không bỏ lỡ 그래도 금세 다 먹었네. 예. 여기 애들은 여기 애들은 잘 먹어요. 다 끝났네. 끝났어. 어, 끝났어요 이제. 쥐데 지고기는 지고기는 그냥, 그냥. 오링. 지고기 오링.